더러운 업을 깨끗이 하라. 이제 다음으로 수보리야. 선남자 선여인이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울 때에 이로 인하여 사람들에게 경시당하고 핍박을 받는다면 이는 전생에 지은 지옥에 떨어지게 될지도 모르는 죄업 때문일 것이다. 그러나 바로 지금 세상의 사람들이 이 사람을 경시하고 핍박하기 때문에 곧 전생의 죄업이 소멸할 것이요. 그래서 반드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. 수보리야. 내 돌이켜 생각해보니 과거에 헤아릴 수도 없는 아승기겁의 기나긴 시간 동안에 연등부처님을 배웁기 전에도 이미 팔백사천만억 아유타 수의 많은 부처님을 배울 수 있었고 또 이 분들을 공양하고 섬김에 조금도 헛된 세월이 없었느니라. 여기 또 한 사람이 있어 오는 말세에 이 경을 잘 받아 지니고 읽고 외워서 공덕을 쌓는다면 그 공덕에는 내가 과거세에서 그 많은 부처님들을 공양했던 그런 공덕이 그 백분의 일도 미치지 못할 뿐 아니라 천만억 분의 일 내지 어떠한 숫자의 비율로도 그에 미치지 못하리라. 수보리야. 선남자 선여인이 법이 쇠퇴한 먼 훗날에도 이 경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울지니 그때 그들이 얻을 수 있는 공덕을 내가 만약 자세히 다 말한다면 보통 사람들은 그것을 듣고 마음이 미처 흐트러지거나 반신반의하여 믿으려 들지 않을 것이다. 수보리야. 이 경의 뜻은 불가사의하며 그 과보 또한 불가사의하다는 것을 마땅히 알라.